리뷰할 영상은 저비용 항공의 탑 에어프레미아 인천에서 방콕까지 와이피 육공일 편입니다.
십칠 시 출발 와이피 육공일 편.
체크인 카운터는 출국층 제일 중앙에 H입니다. H. 사전에 웹 체크인도 가능하고요. 현장에서 셀프 체크인도 가능합니다. 다른 저비용 항공사들은 보통 탑승구가 탑승동인데 우리 그 에어프레미아는 여객터미널에 있습니다. 여객터미널에. 가까워서 좋죠.
탑승구는 여객터미널 삼십오 번 게이트입니다. 시트가 상당히 좋습니다. 모니터용 이어폰. 좌석 간격 무지 넓습니다. 저비용 항공이 이런 게 있나 모르겠네요. 머리 받침이 풀서비스 항공보다 더 좋습니다. 기내 와이파이도 무료입니다. 무료. 한 시간 무료.
비행기 모드로 전환하면 장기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김바지 속의 안내문을
비행기 기종은 보잉 칠팔칠 구.
저희 에어프레
좌석 배열은 삼삼삼입니다. 십이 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고요. 기내 엔터테인먼트하고 어, 유에스비 충전도 가능합니다. 기내식입니다.
저희 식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소고기 비빔밥이랑 데리야끼 치킨과 밥 있습니다. 비빔밥이랑 치킨이요. 데리야끼 치킨 먼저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비빔밥입니다. 식사 어느 것을
소고기.
비빔밥 괜찮으십니까? 소고기 비빔밥인데 괜찮으십니까?
치킨으로
치킨으로 드릴까요?
소고기 비빔밥하고 치킨 라이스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저가항공 맞는지 모르겠네요.
주변 따뜻한 커피 필요하십니까?
치킨 라이스하고 샐러드, 커피하고 주류 빼고는 다 무료로 제공해 줍니다.
두 잔 드리겠습니다.
항공 요금만 다르고 나머지 서비스는 풀서비스 항공하고 다른 걸 못 느끼겠는데요. 이게 프리미엄 이코노미 좌석입니다. 도착 게이트도 이미그레이션에서 가까운 데 내려줍니다. 가성비로 따지면은 최고의 항공사 같습니다.